저는 8인치대의 태블릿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갤럭시탭 A8.0 with S Pen이나 아이패드 미니5 이런 8인치대의 펜이 되는 펜을 쓸 수 있는 태블릿은 항상 출시를 하면 그냥 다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8인치의 S펜을 지원하는 갤럭시탭 액티브3입니다. 제가 이거를 한 달 정도, 한 달도 넘게 계속 이것만 썼어요. 제가 플래너, 여기 보이는 이 플래너를 항상 이걸로 한 달 넘게 계속 작성을 했고요. 얘를 그냥 가방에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한 달 동안 계속 쓴 진짜 사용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8인치 태블릿을 좋아하냐면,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뭔가를 태블릿을 쓰려면 스마트폰이 아닌 이상 딱 8인치대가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태블릿 가방에 대한 리뷰를 여기다 올렸습니다. 그때 나온 가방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이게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나 갤럭시탭 S7 플러스 이런 애들까지 들어가요. 근데 그렇게 큰 애들을 넣는 거랑 이렇게 8인치짜리 작은 거를 넣는 거랑 달라요. 이 가방의 핏부터 다릅니다. 핏부터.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슬링백들 어떤 가방이든지 거의 다 들어가요. 8인치는. 이 휴대성 차이가 엄청납니다. 항상 메모하는 걸 좋아하고 플래너 쓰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 8인치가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8인치의 태블릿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같이 좀 뭔가 자주 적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근데 오늘 제가 리뷰할 이 제품은 휴대성이 좋아요. 부피가 작으니까 우선 휴대성이 좋은데 되게 무겁습니다. 원래는 갤럭시탭 액티브 라인이 산업용으로 계속 쓰여왔던 태블릿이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에게 판매를 거의 하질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뭔가 삼성에서도 작년에 갤럭시탭 A8.0 2019 with S Pen 이 모델이 굉장히 잘 팔리니까 얘도 이번에 소비자한테 판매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의 장단점이 정말 명확합니다. 그거를 진짜 제대로 계속 써본 사람이 말할 수 있는 리뷰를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부터 짚어보고 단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 휴대성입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던 휴대성, 부피가 작아서 어느 가방에든 넣을 수가 있어요. 어느 가방에든. 이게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에 슬링백 조그만한 거 갖고 다닐 때 얘는 그냥 어떤 슬링백이든 대부분 그냥 들어갑니다. 부담이 없어요. 첫 번째 장점은 휴대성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장점입니다. S펜이 지원되는 이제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에 가장 성능이 좋습니다. 여기 들어간 칩셋이 엑시노스 9810이라는 칩셋인데 이게 갤럭시 S9에 들어갔던 칩셋이에요. 이게 3년 전에 나왔던 스마트폰인데 이걸 <laughs> 보면은 8인치의 태블릿이 얼마나 고성능 태블릿이 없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긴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성능이 8인치의 S펜이 지원되는 태블릿 중에서는 가장 좋다는 거. 그리고 물론 이거를 개인이 업무용으로 사용할 때 전혀 부족함이 없는 스펙이긴 합니다. 우선 스펙적인 부분에서 업무용으로 사용하기는 뭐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장점입니다. 같은 S펜을 쓴 sm p200, 이 sm p200에 비해서 S펜의 성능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이게 프로세서의 영향도 있고 latency가 짧아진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글씨를 이렇게 써보면 sm p200은 latency가 늦게 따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얘는 그냥 갤럭시 탭 S7이나 최근에 나온 태블릿, 고성능 태블릿들이랑 필기감은 동일하다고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필기감이 좋아졌어요. 자, 네 번째 장점입니다. 이 제품은 rugged 제품으로 충격에 굉장히 강해요. 실제로 뭐 이런 데서 그냥 떨어뜨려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멀쩡합니다. 충격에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IP68 등급의 방수 방진이 되기 때문에 충격, 먼지, 물 전부 다 강합니다. 굉장한 장점이죠. 그래서 삼성에서도 막 뭐 수영장에서 막 펜을 쓰는 모습의 그런 홍보 사진도 있었는데 수영장에서 이걸 쓸 일은 <laughs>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 제품의 다섯 번째 장점은 LTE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유심을 꽂으면 이제 LTE 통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데이터 함께 쓰기나 또는 휴대전화 유심을 꽂아서 스마트폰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래서 연구실, 뭐 수술실, 아니면 뭐 공장 같은데 엄청 넓은 데는 또 와이파이 음영 지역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데서 LTE 통신으로 업무용으로 활용할 때 상당한 이점을 가질 걸로 보입니다. 거기다가 또 신기한 게 얘는 이렇게 보통의 제품들은 이렇게 손으로 터치를 해야지 이제 터치가 되는 반면에 장갑 같은 거 끼고 있을 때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장갑을 낀 이런 산업 현장이나 연구실, 수술실 뭐 이런 데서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제가 쓰면서 느낀 장점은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 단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좀 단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좀 살까 말까 좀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단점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 단점, 얘가 방수 방진에 S펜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까지 탑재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무게가 너무 무겁습니다. 얘는 또 케이스를 기본으로 끼우고 다녀야 되는 형태거든요. 케이스가 있어야만 이 S펜을 여기다 꽂을 수가 있고, 또 케이스 끼우라고 처음에 이 기본으로 케이스를 줘요. 근데 원래 태블릿 무게도 되게 무거운데 이 케이스까지 끼우고 있으면 500g이 넘습니다. 이 500g이 넘는다는 게 얼마나 무거운 거냐면 정확하게 얘가 520g인데 갤럭시 탭 S5e 10.5인치인가요? 그 모델이 400g이에요. 400g. 그러니까 얘가 8인치 주제에 훨씬 무겁습니다. 거기다가 갤럭시 탭 S7 모델이 전작보다 좀 무거워졌네 어쩌네 이렇게 얘기를 들었지만 11인치형이죠. 480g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laughs> 더 무겁습니다. 이 무게는 진짜 너무 무거워요. 솔직히 이거 8인치 태블릿 들고 다니려고 사는 건데 일반인들이 뭐 맨날 들고 다니면서 써야지 하고 그런 식으로 접근하기에는 너무너무 무겁습니다. 자, 두 번째 단점. 이게 디자인이 <laughs> 버튼이 3개가 있고, 이게 물론 산업 현장에서는 좋죠. 근데 우리는 일반인들 아니 킹반인들 아닙니까? 이 버튼 3개, 베젤, 이런 케이스까지, S펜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laughs> 누가 보더라도 얘는 그냥 옛날 태블릿입니다. 옛날 태블릿. 제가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디자인 어때? 그러니까 응? 이거 옛날 거 아니야? 태블릿인데 언제 나온 거 같아 이거?
한참 된 거 아니야?
이게 아무리 rugged 태블릿이라지만 이 디자인은 그냥 옛날에 출시한 옛날 태블릿 이렇게 보입니다. 자, 세 번째 단점은 성능입니다. 제가 성능이 장점이라고 했지만 단점이에요. 왜냐면 3년 전에 나온 엑시노스 9810 칩셋을 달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능이 굉장히 단점이다. 거기다가 네 번째 단점 바로 넘어갑니다. 이게 가격이 또 비싸요. 이런데 출시가가 60만원 정도 하거든요. 59만 9,500원인가 아무튼 60만원이에요. 60만원. 이게 갤럭시 탭 S7이 한 번씩 70만원 정도 풀리는데 10만원 더 보태서 그냥 S7 사는 게 낫죠. 8인치가 진짜 필요하면 아이패드 미니 또는 갤럭시탭 a8.0 with S pen 이런 더 저렴한 모델들도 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이 제품의 적정 가격은 40만원 봅니다. 40만원. 40만원이면 이걸 디자인이 구리고 무게가 무겁고 이런 거 뭐 감내하고 쓸만합니다. 근데 60만원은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단점, 스피커. 스피커가 모노 스피커예요. 그냥 이 정도 60만원이면 스테레오 넣어주지. 모노입니다. 모노. 그래서 스피커의 음질도 별로 좋지 않다. 영상 감상용으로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단점, 액세서리가 굉장히 굉장히 부족합니다. 얘는 이제 서드 파티 액세서리가 없어요. 삼성에서도 안 나오고 서드 파티 액세서리도 없어서 거치를 하려면 거치대를 따로 들고 <laughs> 다녀야 되는 액세서리가 진짜 없습니다. 액세서리가. 그리고 일곱 번째 단점입니다. 제가 메모하고 필기하기에 너무 불편해요. <laughs> 이제 산업 현장에서 이렇게 들고 이렇게 쓰는 거는 뭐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근데 얘를 가지고 필기를 하게 되죠. 그러면 이 높아요.
뭐가 높냐면 이 태블릿이 두께가 좀 있고 이 케이스 두께까지 합쳐지다 보니까 높아요. 그러니까 높으니까 필기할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케이스를 벗기면 두께가 좀 줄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케이스를 벗기는 게 이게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laughs> 굉장히 귀찮고 잘 안 벗겨져요. 되게 뻑뻑해요. 그래서 메모 용도로 샀지만 특히 이렇게 끼울 때 되게 힘듭니다. 거기다가 이 필기를 할 때 있잖아요. 여기 필기하다 보면 이거 눌립니다. 버튼이 눌려요. 이거 버튼이 자꾸 눌려가지고 자꾸 홈화면으로 나가져가지고 짜증나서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뒤집어서 쓰면 되긴 되거든요. 뒤집어서 이렇게 이걸 필기할 때마다 뒤집어서 쓰고 이거 두께 두꺼워가지고 케이스 빼서 필기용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갤럭시탭 액티브3, 제가 메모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만 얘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좀 latency 좀 느리고 뭐 그런다고 하더라도 그냥 sm p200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중고 가격도 안 떨어져요. 얘가 좋다는 얘기예요. 대안이 없다는 얘기죠. 8인치의 메모나 다이어리 용도로 항상 가볍게 뭐 들고 다닐 안드로이드 탭을 찾으신다면 저는 액티브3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sm p200이나 sm p205 LTE 되는 뭐 그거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sm p205는 그 해외 직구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결론, 삼성은 이런 거 B2B용 일반인한테 판매하지 말고 S펜이 지원되는 8인치대 태블릿 후속을 빨리 내놔라.
와, 진짜 개무겁구나.